예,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일일 지금 아홉 시 사십 분, 예, 오전 아홉 시 사십 분 정도 경이고요. 어, 시간이 굉장히 지금 이제 빠르게 지나가는데요. 어, 오늘하고 지금 며칠 전서부터 계속해서, 물론 한 사, 오 년 전부터 계속해서, 어, 있었던 일이지만, 어, 지금 특히 이제 심한 것은, 예, 전기 공격, 예, 전기 오게 하는 거, 어, 이게 이제 되게 심한데요. 어제 같은 경우도 이제 매 제가 이 테러가 처음 시작됐을 때도 그랬지만, 제가 이제 이십 층이고요. 예, 아래층이 십구 층인데, 어, 어, 걸어다니는 동선을 따라다니면서, 예, 발끝 발에다 대고, 예, 아래층 천장에 대고 제가 이제 걸어다니는 동선을 따라다니면서 이제 전기가 오도록. 그래서, 어, 어제 같은 경우는 왼쪽 발, 왼쪽에 네 번째 내지는 세 번째 이 발가락에다가 계속 전기를 이제 찌릿찌릿 이제 오도록 해서 걸을 때마다 찌릿찌릿하도록, 예, 그렇게 쫓아다니면서 이제 했고, 어, 그런 것 때문에 저는 집에서 한 <clears throat> 사, 오 년 전부터, 예, 공사, 아, 할 때 신는 그 전기에 감전되지 않는 전기 안전화, 고압 전용 전기 안전화를 집에서 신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전기를 너무 이제, 예, 세게 심하게 이제 손을 방바닥에 대면은, 음, 동그랗게 이제 원을 그리면서 자기장이 도는 느낌이 들 정도의 그 전기가 돌게 하기 때문에, 예, 저는 처음에 이게 이제 사제 전기 충격기 일베나 디씨 인사이드 같은 젊은 남자애들 많은 그런 남초 카페에서 유행을 한 지 칠, 팔 년 정도 꽤 오래됐고요. 이 사제 전기 충격기를 만들어서 이 여자들을 괴롭히는. 근데 이제 너무, 어, 암, 고압이다 보면은 전기가, 아, 고압이 되면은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부도체라는 게 없, 없, 없어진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나무나 시멘트, 어, 벽을 전기가 어떻게 통과하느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렇지 않고요. 예, 고압이면 아주 이제 전기 이게 볼트수가 세지면은 그런 거 상관없이 다 통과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래층 천장에서 이렇게 뭐 긁히는 소리가 나고 저의 동선을 따라서 졸졸졸 따라다니면서 어떤 기계를 대는데, 그게 저는 사제 전기 충격기라고 생각을 했고요. 그 이후로는 이제 지금 화학무기 테러가 이제 같이 진행이 되면서 전해질 테러, 전해질 용액 플러스 불산으로 해서 이제 전기가 오는 느낌이, 예, 들게 하, 찌릿찌릿하게 하는, 어, 그런 테러를 하고, 머리 그 정수리 부분에도 어, 찌릿찌릿하는 느낌이 들도록 하는 그 화학무기를 이제 쏘고 있고요. 어, 그리고 어, 그저께 이제 반신욕 할 때도 예, 제가 이제 물속에 들어가 있는데 아래층에서 아래층 화장실 천장에다 대고 예, 전기 충격기를 예, 대는 건지 이제 머리까지 전기가 이제 찌릿하게 옵니다. 그러니까 바닥에서 대면은 전기가 처음에는 몸에 잘 통하지 않다가 이거를 반복적으로 지속적으로 당하게 되면 예, 이제 시뻘겋게, 예, 시뻘겋게 피부가 이제 바뀌고, 그리고 이제 파란색 그 정맥들이 이제 솟아나고 이제 여러 가지 무슨 변화가 있는데요. 이게 점점 몸에 전기가 이제 잘 통하게 되는데요. 어, 아래층에서 이제 욕조에 제가 들어가 있을 때 아래층 화장실 천장에다 대고 이제 전기 충격기를 대면은 머리 끝까지, 예, 머리 끝까지 전기가 올라오는 이런 느낌이, 예, 들었고요. 어, 그리고 한 이, 삼 년 전인 것 같은데요. 화장, 이게 처음에 시작될 그 정도였던 것 같은데, 예, 화장실에서 샤워기로, 샤워기로 샤워를 하다가 죽을 뻔했습니다. 왜냐하면은 물이, 물과 동시에 전기가 같이 찌릿한 게, 예, 굉장히 심한 게 머리를 통과해서 머리를, 머리로 들어가서 예, 손끝, 발끝으로 이제 빠져나가는데요. 그때 예, 너무 감전을 심하게 당해서 어, 갑자기 예, 너무 이제 놀래서 전기가 찌릿하는 게 너무 심하게 흘러서 예, 예, 그런 경우에 이제 전기 화상을 입게 되는데, 제가 전기 화상 전문 병원 네, 이제 가가지고 어, 종합병원은 아니고 이 차 병원 중간 정도의 병원이었던 것 같은데 거기에서 예, 이제 검사를 한 적이 있습니다. 하, 그래서 그리고 또 소파에 누워서 잘 때도 지금 얘네들이 전기를 심하게 되기 때문에 제가 일 년 정도, 예, 정확히 몇 개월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집에서 잠을 자지 못하고 차에서 잠을 자고 사우나에서 자고 가게에서 자고 뭐 이제 잠을 전기를 심하게 되니까 집에 십 분 이상 있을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집에서 이제 그날 그날 그런 거 당하면서도 이제 일은 계속 했으니까 집에서 제가 필요한 물품만 챙겨가지고 한 십 분 정도 있다가 물건만 챙겨가지고 나와서 차에서 자고, 그러면 또 차 밑에다가도 전기 오는 거, 전기 충격기를, 사제 전기 충격기를 대고, 뭐 저는 별의별, 예, 살인미수를 굉장히 많이, 예, 당해왔습니다. 예, 그리고, 어, 사우나를 가도 사우나에서, 어, 사우나에서도 또, 예, 바닥에 전기가 돌게 하고, 그리고, 음, 가게에서도, 가게에서 잘 때도, 어, 그랬고, 그러니까 뭐 이제 이 아래층 십구 층 삼 호, 그리고 십구 층 이 호, 그리고 이십 층 사 호, 그리고 이제 굉장히 여러 집들이 이 자살방지 요원, 게이트키퍼 요원, 자살 예방 요원, 이걸 이 정신건강복지센터의 그 직원으로서, 알바로서 이 일을 하는 그 그런 집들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이 피해자 몇 명을 제외한 나머지는 전부 다 가해자들이고요. 음, 화학무기 테러범들이고 나치들인데, 예, 그리고 제가 소파에서 잘 때도, 소파에서 잘 때도, 어, 갑자기 인제 전기 충격기를 심하게 갑자기 대서 갑자기 인제 전기 충격기나 이런 게 심한 센 게 올라오면은, 예, 모든 장기가 갑자기 수축을 하게 됩니다. 예, 그런데 인제 심장이 굉장히, 예, 심하게, 어, 수축을 했다, 강하게 수축을 했다가 그 다음에 정상적으로 뛰지 못하고 이렇게 파닥파닥이면서, 예, 정상적인, 어, 뛰는 걸 못해서 제가 이제 종합병원에 또 그 다음 다음 날 갔었고요. 뭐 이들의 이 아래층 십구 층 삼 호, 그리고 십구 층 이 호, 그리고 이십 층 사 호, 그리고 뭐 여러 뭐 육 층, 팔 층 뭐 여러 집들이 있습니다. 어차피 수사를 시작하게 되면은 에, 그쪽에서 이미 자료를 다 가지고 있을 겁니다. 보건복지부 밑에 질병관리청 밑에 정신건강복지센터 자체에서 이 자살방지 요원, 게이트키퍼 요원들이 몇 월 며칠 몇 시에 어떤 화학무기 몇 미리를 누구한테 쐈는지 그 대상자와 가해자가 다 모든 기-, 모든 게 이게 이제 기록으로 다 이제 남아 있고요. 아, 제가 알고 있는 그 저를 가해하는 가해자들도 지금 굉장히 이제 제가 같은 동에 있는, 예, 사람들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에, 그리고 특히 아래층, 어, 아래층 그 십구 층 삼 호가 저한테 살인미수를 너무나 많이 저질렀고, 에, 그 저희 아버지도 자살을 하셨고, 어, 이들의 이, 예, 화학무기 테러, 어, 그리고 다른 무기들, 뭐 전기충격기 내지는, 에, 눈에다가 쏘는 그런 걸로 인해서 아버지도 계속 병원을 끊임없이 다니셨고, 어, 아무튼 피해가, 아, 저 역시 피해가 이제 심각한 사람이고요.
어, 그 요즘은, 오늘은 지금 좀 두서가 없는데요. 어, 이런 어쨌든 뭐 전기 공격, 공격과, 에, 다른데 여기저기 나가 이제 화학무기 쏘는 거 눈에다도 쏘고 이런 것도 동시에 당하는데, 특히 이제 전기 공격을 좀 심하게 당했습니다. 아, 지금, 어, 우리나라에서 deep state 청소가, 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에, 이 화학무기 테러는, 어, 더블유에이치오 하달 인구 감축, 에, 대량 학살 중에 하나로, 에, 각국에 이제 하달을 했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 문재인 정부에서, 어, 받아들여서, 어, 적극적으로 해서, 음, 어, 이 화학무기 테러를 통해서, 에, 대량 학살을 이제 하려고, 어, 하는 거죠. 실제로 죽은 사람도 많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자살률도 일 위고 뭐 여러 가지 일 위를 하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음, 지금 이들을, 어, 딥스를, deep state를 청소 중이기 때문에 딥스의 꼬봉이라고 볼 수 있는 이 정신건강복지센터의, 예, 알바 내지는 직원 내지는 실장급 되는 사람들, 어, 아래층, 어, 십구 층 삼 호나 이 호가 되겠죠. 어, 이들 전부 다, 에, 화학무기 테러범으로서, 나치로서 그에 상응하는, 에, 처벌을, 에, 받게 될 것입니다.